사도행전 5장 1절에서 16절 신앙의 순결함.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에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1절에서 11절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본문의 사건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 행동을 거짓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는 단순한 거짓과 정직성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사건의 문제는 더 깊고 근본적인 것에 있는데 바로 신앙의 영적 상태입니다. 그들의 행동 내면에는 누구보다 자신들이 더욱 헌신된 사람처럼 보이고자 하는 욕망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재물을 드리려고 했지만 아까운 생각이 들어 그들의 소유를 판 값에 감춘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을 한 이들의 영적 상태는 이미 순결함을 잃고 성령을 속이고 사탄이 마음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본문은 감춘 액수나 감추었다는 사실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보여지는 현상을 넘어 신앙의 영적인 내면에 자리 잡은 순결함을 잃은 영적인 타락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순결함을 잃는다면 인간의 욕망이 사로잡혀 하나님 앞에서 거짓된 위선자의 신앙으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나의 신앙의 영적인 내면은 어떠한 상태입니까? 신앙의 순결함을 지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12절에서 16절, 사도들이 표적을 일으키다. 본문은 앞서 발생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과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도들을 통해 표적과 이적이 나타나고 믿는 자들이 늘어나며 병이 치유되는 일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순결한 신앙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있는 곳에는 항상 말씀이 함께 있으며 그 말씀과 함께 순종하는 순결한 신앙을 가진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믿지 않는 자들과 순결함을 잃은 자들과는 구별되어 주께 나아가는 자들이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자들입니다. 신앙의 순결함을 지키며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와 기적을 경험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리는 복된 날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영적인 순결함을 잃은 영적 타락을 회개합니다. 주님 앞에 순결한 심령이 되게 하시고 주님 앞에 깨끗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신앙의 순결함을 지키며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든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적을 경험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